안녕하세요. JC 필라테스 대표 김웅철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실시간으로 <laughs> 왜 웃고 있어? 실시간으로 이걸 추첨을 하기로 했었는데 사전 준비가 좀 미흡했던 관계로 저희가 구독자 1000명이 안 돼가지고 <laughs> 실시간으로 좀 힘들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이제 녹화해가지고 바로 업로드를 해서 다시 한번 공지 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밴드 이벤트를 했잖아요. 그래서 밴드 가입하신 분들, 그러니까 총 일주일 동안 가입하신 분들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이 calf stretcher, 제가 요번에 좀 디자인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 calf stretcher를 총 5분에게 드리도록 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기능적인 걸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좀 간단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걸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발판이죠. 이렇게 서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단계를 총 6단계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낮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뒤집어서도 단계를 이제 조금씩 수정을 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아리 스트레칭하고, 그 종아리 스트레칭을 통해서 하체에 부종이 있다든지 아니면 좌우에 불균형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될 수 있는 거니까 아마 센터에서 좀 이용해 보셨을 거예요. 요거를 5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하는 방법을 잠깐 좀 보여드리고 추첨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이 보여주실 거고요. 매니저님 단계 어떻게 드릴까요? 제일 꼭대기?
적당히.
적당히요? 적당히 가운데쯤 내려서 두고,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올라가 보세요. 네. 자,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지탱이 되면서, 네, 종아리가, 네, 어때요? 시원하신가요?
네, 땡겨요.
땡겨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뒤꿈치 발판에 딱 닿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첨을 진행할 거라서 저희가 명단을 한번 투명하게 해야 되니까, 잘 보이나요? 잠시만요. 초점이 잘 안 맞아. 네, 천천히 내려주시면 총 몇 분이죠?
지금 61분이세요.
네, 총 61분 중에 5분을 여기서 어차피 추첨 돌리기 하면 되죠?
네. 지금 추첨하겠습니다.
자, 네. 바로 나오죠? 그래서 지금
김란님, 현효경님, 도홍현님, 젬마님, 강소연님 당첨되셨으니까
네, 젬마님은 제가 처음 들어보는데.
아마 닉네임.
<laughs> 닉네임, 잼마, 네. 본인은 아실 거예요. 젬마가 누군지. 오셔가지고 제가 젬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저희는 젬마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저희 직원이나 뭐 저희 그 내부인은 아닙니다. 저희가 <laughs> 할 때, 추첨할 때 다 빼고 했으니까. 네, 젬마님 되게 궁금하네요. 누군지. 좋아요. 이렇게 해서 총 5분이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김란님, 현효경님, 도홍연님, 젬마님, 강소연님 이렇게 5분 당첨이 되셨고요. 요분들은 이제 오셔가지고 요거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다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는 순간부터, 전에는 제가 그냥 마스크를 벗고 생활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확진자 너무 늘어나서 제가 이제 출근해서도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원님들도 마찬가지로 수업을 오셔서 저희가 칸막이가 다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침방울이 튈 수 있기 때문에 꼭 수업 중간, 수업 중, 들어오시면서부터는 계속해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더 빨리 우리가 좀 종식될 수 있도록 서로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도 또 매번 매일매일 중간중간 계속해서 방역을 실시할 테니까요. 회원님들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운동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사전에 발열 체크하면서 명단들을 작성하기도 했고, 우리가 출석 체크를 하잖아요. 들어오셔서. 그래서 명단이 누가 오셨는지 체크가 되긴 하지만 보건당국에 이게 온라인적으로 제출이 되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네이버를 통해서 QR코드를 회원님들이 들어오셔서 QR코드를 찍고 출입하시는 걸로, 그래서 온라인 장부를, 온라인 명단이라고 해야겠죠. 출입 명단을 바로 보건당국이랑 공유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보건당국에서 누가 왔다 갔는지 실시간으로 보고 혹시라도 확진자가 있다면 저희한테 바로 연락이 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원님들 오셔서 네이버 QR코드를 꼭 발행해서 찍어주시고요. 방법을 모르시면 저희 선생님들이나 매니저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출입하실 때 QR코드 입력이라고 해야 되나? 찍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유튜브에 우운사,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 유튜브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좀 올릴 거예요. 전에도 계속 올렸었지만 앞으로 조금 더 우리 선생님들이랑 노력을 해서 운동 못 오시는 경우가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운동하실 수 있도록 유튜브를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많이 활용을 할 거고요. 따로 한번 공지를 드리긴 하겠지만 집에서 할 수 있는 그 운동, 필라테스 운동 기구를 되게 작은 것들, 소도구들 위주로 해서 무상으로 대여해주는 그런 뭐라고 해야죠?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 무상 임대 서비스라고 해야겠죠? 그걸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따로 그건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한 번 더 소개해 드릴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이제 센터에 연락하셔서 어떤 어떤 거를 조금 빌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맞춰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이상이고요. 아무튼 오늘은 이 추첨을 주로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음에는 제가 그 대여해주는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추첨된 모든 분들, 그리고 또 밴드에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빨리 가입을 해주셔서 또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할 테니까 밴드를 통해서 저희의 소식을 들어주시면 또 공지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